가면속의 얼굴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호영! 그리고 영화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드립니다. 계속해서 다음 팀 나와주세요.
사랑아 뒤돌아보지 마. 나를 두고 가지마. 사랑아 뒤돌아보지 마. 나를 위한 거라면 괜찮아. 그대로 가. 너를 사랑했으니 이별도 난 배울 거야. 언젠가 돌아올 사랑을 위해서 잘 가. 수 있도록 괜찮아. 너를 봐 지금은 뭐 있잖아. 사랑과 이별 다 너와 했으니 너를 사랑했기에 정말 사랑했기에 널 위한 이별도 난 견뎌낼 거야. 사랑아 oh, 뒤돌아보지 마. 돌아보지 마. 위한 거라면 괜찮아. 그대로 가 그대로 가. 너를 사랑했으니 이별도 난 배울 거야. 언젠가 돌아올 사랑을 위해서 잘 가. 정말 나 널 보내도 괜찮을런지 끝이라고 안 된다고. 이렇게 널 보내도 괜찮을런지 다른 널 왜 붙잡지 못한 걸 가지마.
네.
와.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짱짱짱. 와.
와.
야, 정말.
와.
<laughs>
아, 남자인 제가
네, 아름다운.
어, 어, 저
삐졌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봐도 너무 멋있는데 여성분들은 얼마나 좋아했겠습니까?
정말로, 예. 네.
안 그래요, 여성분들?
아니,
아, 대단합니다, 정말.
아니, 안 그래도 진짜 연말이라 다들 흥분돼 계실 텐데, 이거 진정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그 카리스마, 그리고 이 가수란 게 뭔지 또 쇼라는 게 뭔지 가장 확실하게 보여준 그런 무대가 아니었나 싶어요.
아, 예. 그렇습니다. 정말.
예, 부러우셨죠?
아, 저 정말. 아, 나 진짜 오늘이 최고였던 것 같아요.
아니, 손호영 씨 노래하는 동안에 엠씨 몽 씨가 왜 나는 그런 거 안 시켜주냐고.
늘 멋있었지만. 예.
<laughs>
아, 나 진짜 팬 됐다, 와.
와,
이야.
진짜 멋졌습니다. 예.
아.
자, 케이비에스가 마련한 최고의 뮤직 페스티벌 이천육 케이비에스 가요 대축제. 이제는 정말 아시아의 스타가 아니라 세계적인 스타로 발돋움한 세븐의 황홀한 무대로 삼 부의 막을 올렸습니다. 삼 부는 대화합의 무대가 펼쳐질 예정인데요. 삼 부에도 특별 엠씨가 있습니다. 일 부에서 멋진 물쇼를 선보인 우리 손호영 씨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호영입니다. 자, 아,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엠씨를, 최고의 축제 엠씨를 저 호영이가 삼 부를 맡게 돼서 너무나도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저희 일 부에서 정신을 못 차렸어요.
아, <laughs> 아닙니다.
예, 감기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기 괜찮습니다. 아직도 창창한 나이기 때문에
예.
아, <laughs> 좋습니다.
걱정 없습니다.
건강미 좋았어요. 그 올해 가요계는 특별히 이렇게 그룹이었다가 손호영 씨처럼 솔로로 독립한 그런 사람들이 좀 많았어요.
네.
근데 저같이 이제 엄마 같은 그룹에서 우리 분가한 솔로 가수들이 또 많았고요. 그 다음에 올해 특히 그 오랜만에 저희 선배 가수님들이 앨범을 내셨어요.
네. 음.
뭐 신승훈 선배님, 이승환 선배님, 김장훈 선배님 이런 분들이 지금 불황인 가요계 어, 음반 시장에 큰 어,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네, 아마 정말로 그 활력소가 될 것 같고요.
네.
자, 이어지는 무대는 정말 오랜만에 컴백으로 또 제이의 전성기를 맞고 있는 분입니다. 여러분, 가요계의 디바 백지영 씨의 무대입니다.
이천 년 가요계 뉴스 혼자만의 매력을 발산하고 싶다. 바로 출신 가수들의 골로석입니다. 지오디의 손호영.
네, 하하 씨 나왔습니다. 정말 많은 그 특징 가운데 특히나 이 홀로서기에 성공한 가수들 가운데 우리 손호영 씨도 있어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니, 그냥 제가 잘난 게 아니고요. 어, 저를 지켜봐주시는 많은 분들의 어, 사랑 때문에 어, 가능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야, 멋있다.
감사합니다.
이야. <laughs>
자, 이천육 케이비에스 가요 대축제 케이비에스에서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신데요. 이번 무대는 정말 대축제만의 자랑이죠.
예.
우리 선후배 가수들이 함께 꾸미는 화합의 무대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추억의 노래와 재미있는 코미디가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예상치 못한 반전까지.
자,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미니 뮤지컬 담배가게 아가씨.
담배가게 아가씨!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특별 출연 신봉선 씨.
네.
아, 진짜 재밌었어요. 근데 우리 신봉선 씨 정말 그 안티팬 생기는 거 아닌가 좀 걱정되네요, 정말.
네. 어, 지금 뭐 동방신기 팬 여러분 뭐 상처 많이 받으시는.
<laughs> 네.
여러분, 연출입니다.
네.
<laughs> 아, 근데 정말 요즘 가수들은 못하는 게 없어요.
<laughs> 자.
뭐 드라마의 연기, 뮤지컬, 뭐 너무너무 다양하잖아요.
네. 네.
그 전반적인 그 가요계의 불황 때문이 아닌지, 왜냐면 저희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 어.
<laughs> 아, 그래서 어쩔 수 없었다.
죄송합니다. 아, 아니요. 이제 사실 이건 가수뿐만이 아니라 그 연예계의 전반적인 풍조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음.
한 가지 분야가 아닌 엔터테인을 선호하는 문화가 어, 그런 현상을 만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가수들 입장에서는 사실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몇 배의 노력을 또 해야 되지만 팬들의 입장에서는 또 그만큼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참 행복하고 즐거운 일이 아닌가 싶은데요.
물론이죠.
자, 이어지는 순서는 올 한 해 그 누구보다도 정말 열심히 쉴 새 없이 뛴 가수들의 무대입니다. 먼저 트로트계 요정 장윤정 씨의 무대입니다.
윤청,
아우, 이야, 대단한 무대, 대단한 무대. 여러분, 장윤정 씨 동방신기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조, 도방,
이야, 정말 대단했어요. 네. 자, 이천육 케이비에스 가요 대축제 스물네 팀의 공연 이렇게 해서 함께 지켜봤습니다. 자, 오늘도 분명히 느꼈지만 이 정말 멋진 음악들은 우리에게 즐거움과 또 희망을 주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정말 최고의 가수를 펼친 최고의 무대. 여러분 스물네 팀께 다시 한번 좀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조, 대한민국 가요계 화이팅!
정말 아주 뜻깊은 순서를 마련했습니다. 이 평생을 한국음악 발전을 위해서 애쓰신 분께 저희가 공로패를 드리는 순서를 준비했습니다. 이천육 케이비에스 가요대축제 공로패 시상이 있겠습니다.
자, 시상은 케이비에스 한국방송의 정연주 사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말할 걸 그랬어. 너 없이는 나 못 산다고.
이미 먼 곳에 가버리기 전에 꼭 잡아둘 것을 널 원한다고.
단 하나뿐인 너 떠나버리고 내게 돌아오라고 애원하고 있고.
Yo, 너 baby with you girl, 너 원한 대로 잡아버리고 있는 걸.
Come on.
말할 걸.